패치 노트 간단히 한번 보고 실전 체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궁금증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겐지 같은 경우에는 수리검이 좌클 우클 포함 30에서 28로 데미지가 줄었습니다. 그리고 공속이 좀 느려졌어요. 사용 후 회복 시간이 0.65초에서 0.75초로 0.1초 늘어났습니다. 좀 느려진 거 느껴지시죠? 아주 조금. 기존에 너무 겐지가 사기여서 조금 조정한 것 같습니다. 다음 모이라입니다. 생체 소나기, 모기 피 빨아 당기는 거 쪽쪽쪽쪽쪽, 그거의 판정이 좀 안 좋아졌습니다. 부착각이 37% 감소했어요. 본서버입니다. 트레이서는 그냥 대충 맞추면 돼. 봐봐, 미쳤어요. 거의 트레이서 몸 한 3개가 빗나갔는데 맞아요. 자, 여긴 체험입니다. 좀 좁아지긴 했어요. 맞죠? 좀 좁아졌어요. 한 트레이서 한 0. 몇 개 정도? 그래서 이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. 그 다음 생체 구슬, 힐 구슬 말고 보라구슬 아시죠? 그거에 패치가 있었습니다. 피해 반경이 4m였는데 3m로 바뀌었고요. 그리고 보라구슬이 적을 발견했을 때 투사체 이동속도 감소량이 마이너스 72.5에서 80%로 바뀌었습니다. 이제는 좀 더 느려지면서 딜을 더 잘 넣을 수 있다. 자, 그 다음에 기존에는 보라구슬이요, 데미지가 초당 50으로 고정이 되어 있었습니다. 거기에 변경이 됐는데 이제는 0m에서 1m, 즉 가까우면은 초당 공격력 150, 그리고 조금 더 멀리 1m에서 3m는 이제 순차적으로 약해집니다. 25까지 약해져요. 1m에서 3m로 갈 때 멀어질수록 쪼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조 약해진다는 거죠. 보라구슬을 보시면요, 여러분들 도망가셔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만 보면은 사기인 것 같죠? 그래도 제한을 걸어놨습니다. 원래 기존에 최대 피해량이 있었어요. 보라구슬. 그게 200이에요. 그게 같습니다. 그래서 순간 딜은 세졌어요. 근데 총 데미지는 같습니다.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요. 와, 이러면 이제 온컴. 트레이서가 모이라한테 깝치다가는 황천길 가겠는데요. 잘못하다간. 지금 이거는 초당 데미지가 50으로 고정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약해 보여 너무. 자, 그 다음 소실. 여러분들 소실 아시죠? 시프트. 거기에 기능이 생겼습니다. 소멸이 끝난 후에 1초 동안 6m 반경 내 모든 아군, 자신도 포함입니다, 에게 위상 이동 효과라는데 쉽게 말하면 무적입니다. 무적. 공격도 안 받고요. 1초 동안 효과도 안 받습니다. 그래서 이거 잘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준비된 저격 시작해주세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솔저님 가만히 계세요. 오! 팔굽혀펴기 할 수 있는 여유 모이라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은 이렇게 여유가 있으니까 타이밍을 좀 잴 수 있겠지만 이 급박한 경쟁전에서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? 이렇게 어야! 그니까 이렇게 잘못 맞추면 안 된다. 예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경쟁전 들어가기 전에는요, 생각보다 좀 까다롭습니다. 모이라 리메이크 일단 패치 노트만 봤을 때는 거의 개사기캐거든요. 과연 실전에서는 딜이 좀 잘 들어갈 것인가? 캐리할 수 있나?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암살하러 갑니다.
어? 어? 그렇게 엄청난 딜이 들어가진 않는데 뒤로 도는 게 메리트가 좀 없는 것 같은데. 야! 야! 애초에 아 뭐 가능한 잡을 수는 있긴 한데 잘 안 붙어. 저게 바보가 아닌 이상 저거를 막 엄청 아플 때까지 맞는 사람이 없네요. 막 엄청 막 와씨 이거 뭐 개사기 아닌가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. 조금 따갑긴 해 근데. 오케이, 용검을 제가 카운터 쳐볼게요. 모이라 소멸로. 오! 오! 아니 이게 타이밍 맞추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진짜로요 님들아. 소멸 풀리면 잠깐인데 잘못 쓰면 조지네. 저같이 이런 늙은 사람들은 좀 힘들겠는데요 이거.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뭐를 막으려고 의식을 많이 하면 안 되는 것 같아. 그러긴 힘들어. 그냥 내가 위험해서 모이라 이렇게 소멸을 쓰는데 겸사겸사 무적이 있는 걸 활용을 해야 되나봐요. 그게 맞는 것 같다. 저거 쓸 바에는 차라리 바티스트 확실한 불사를 쓰겠어요. 지금 뭐 판단하긴 좀 약간 이르긴 한데 저 소멸의 무적을 보고 모이라를 쓸 것 같진 않아. 좀 더 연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뭔가 슬로우 모션 걸린 것 같아. 배속이 0.8배속? 근데 이제 게임에 집중했을 때 그럴 땐 잘 모르겠어. 하나님 뭐 준비가 됐나? 버틸 수 있나? 주세요. 나이스. 깔끔하지? 뭐 모르겠어요. 그냥 똑같습니다. 그냥 대충 보면은 그냥 전에랑 똑같아 그냥. 자, 여러분들 아까 전에 실전에서 해봤고요. 이제는 암살 모이라 과연 가능한지 한번 볼게요. 힐러로서의 캐리가 아닌 딜러로서의 캐리가 가능한지 아 그거 한번 보자고. 가라 이 새끼야 임마. 형 여기 있는 거 들키지 않니? 졸지에 동지가 돼버렸어. 안녕하세요. 하야! 확실히 엄청 사기는 아니에요. 근데 잡을 수는 있게 됐다. 오케이 오케이 인정. 요 정도면은요 암살은 가능합니다. 근데 진짜 좋아졌어. 이건 체감이 되는 거야. 아씨 위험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요. 아 모이라 패치됐네. 이제는 힐러 안 해야겠다. 돌아서 암살이나 존나 해야지 하다가는 게임이 터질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런 생각은 조금은 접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팀을 위해서. 자, 마지막으로 오늘 패치 총평하겠습니다. 모이라는 이번 리메이크로 어느 정도 실력회가 되었습니다. 특히 소멸을 얼마나 적절하게 잘 쓰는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현 메타에서 쓰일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겐지는 기존에 너무 좋았었기 때문에 이 정도 너프는 합당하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또 이번 너프로 고인이 된 건 아니기 때문에 괜찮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모이라 리메이크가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이런 공격적인 적극적인 밸런스 패치 칭찬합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튼 여기까지 삐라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 눌렀어? 꾹!